네, 안녕하세요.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 어, 오늘은 구명복, 어, 보통 우리가 뭐 낚시조끼, 라이프조끼, 네, 뭐 floating vest, 뭐 여러가지 이렇게 부르는데, 사실 민물에서는 구명조끼의 뭐 사용 빈도가 극히 제한적이죠. 구명조끼 하면은 바다, 대부분 구십 퍼센트, 한 구십 퍼센트도 넘어갈 것 같습니다. 예, 바다 쪽에 몰려 있는데, 민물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 자대, 수상 자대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든지, 그 짧은 시간, 아, 그리고 뭐 댐 같은 경우에 우리 장어낚시 하는데 도보로 진입하기 힘든 포인트, 예, 댐 같은 데서 또 진입을 많이 하시죠, 배로. 어, 그런데 우리가 짧은 시간이긴 한데, 음, 그런데도 구명조끼를 필히 착용을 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뭐 제가 좋아라 하는 게 아니라, 어, 낚시하시는 분들 안전을 위해서, 예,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되고요. 지금 제가 오늘 뭐 좀 핵심을 좀 짚어드리려고 하는 거는, 음, 저도 지금 바다낚시, 지금 앞에 보이는 구명조끼가 지금, 어, 바다낚시 한 오 년 전, 한 육 년 전에, 예, 제가 마지막으로 하면서, 마지막으로 출조하면서 그냥 남겨놓은 구명조끼 하나인데, 지금 정품입니다. 정품이고요. 어, 요즘 보니까, 요즘이 아니에요. 보니까 몇 년 됐어요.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보니까, 어, 시중에, 음, 짝퉁, 소위 말하는 짝퉁, 예, 짝퉁 구명조끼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어, 이용 후기라든지 구매 후기 이런 거 보면은 뭐 알고 사신 분도 계세요. 그냥 뭐 어차피 저 가격이면 짝퉁이지 뭐 가짜니 하면서 알고 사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한 절반 정도는 어, 모르고 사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낚시 좀 한 분들 같으면은 뭐 특히나 좀 바다 낚시 같은 거 좀 많이 하신 분들, 아니면 뭐 민물 바다 오가면서 낚시하시는 분들, 민물 낚시를 하시더라도요, 어, 이렇게 댐 같은데, 어, 댐 같은데 들어가서 하신다든지 수상자대 같은데 들어가서 하신다든지 그러실 때는 반드시, 어, 구명조끼 착용하시고요. 뭐 너무 고가 구명조끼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국내에서 인증받은 뭐 국내 제품도 상관없고요. 뭐 중국산에서 들어오더라도 뭐 국내에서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바로 수입해갖고 판매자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세관에서 그냥 통과되는 게 아니고요. 뭐 신고한다고 통과되는 물품이 아닙니다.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안전검사 테스트 통해가지고 케이씨씨, 어, 예, 규격에 맞게끔, 안전 규격에 맞게끔 통과가 돼야지 판매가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이 물건 자체가. 어, 그런데 문제는 중국에서 이렇게 우리가 좀 물건을 좀 싸게 구입하려고, 어, 직구 같은 거 많이 하시죠.
직구 같은 거 많이 하는데, 유독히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들어올 때 개인이 이렇게 직구를 하시면은 안전검사 같은 게 없습니다. 그냥 세관에서 보고 그냥 통과가 바로 됩니다. 바로 되기 때문에 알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모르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긴가민가 하면서 사시는 분도 계시고요. 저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도 안 한 가격에 파니까. 예. 자, 보시면은 뭐 그냥 이거, 이거 지금 짝퉁입니다. 짝퉁. 뭐 다이와사, 다이와의 토마는, 토너먼트. 어, 다이와 같은 경우는 일단 토너먼트, 어, 제일 고가 라인이고요. 시마노 같은 경우는 리미티드, 리미티드 프로라고 해가지고 제일 고가 라인으로 가고요. 다이와. 어, 제가 재미삼아 사본 게 뭐 요거 다 다이와 제품인데요. 요것도, 요것도 그냥 짝퉁입니다. 택도 아주 그냥 달려있는데 아주 어설픈 택, 예, 어설프게 택이 달려있고, 어, 제가 낚시, 바다 낚시를 지금 뭐 손 안 댄 지가 조금 되긴 됐지만, 어, 저도 예전에 바다 낚시 다닐 때는 뭐, 뭐 깔맞춤 같은 거 뭐 이런 거 자세 같은 거 많이 얘기하시죠. 사실 뭐 바다 낚시도 그렇고 유독히 좀 바다 낚시가 그렇습니다. 좀 보면은 어, 구명조끼, 뭐 낚시복 이런 의류 쪽에도 좀 많이 뭐 이쁜이 많이, 어, 막 오십 대 육십 대 되신 어르신분들도 어, 이 구명조끼가 이쁘다 뭐 이런 거, 어, 그걸 찾을 때는 보통 이제 보면은 뭘 찾느냐, 뭐 다이와사나 시마노사나 뭐 가마가츠사, 가마사, 뭐 썬라인, 뭐 구명조끼 대부분이 일산 회사입니다. 일산 회사인데, 어, 뭐 좀 어쩔 수가 없어요. 뭐 트렌드가 그러니까. 근데 제가 지금 짚어드리려는 거는, 어, 가짜 구명조끼. 예, 가짜 구명조끼는, 어, 싼 맛으로 사는 게 아니고요. 목숨하고 그냥 직결되는 겁니다. 그냥, 그냥 빠지면 죽습니다. 그냥. 어, 빠지면 왜 죽냐. 어, 떠야 되죠. 구명조끼, 부력, floating. 떠서, 어, 일단 정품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수영장에서 한번 물놀이 삼아서 이제 수영장에서 이제 빠져봤는데, 어, 밑에 보면 그냥 수, 구명조끼라 해서 그냥 착용하고 하는 게 아니고요. 밑에 가랭이끈을 이제 착용해 가지고, 어, 정확하게 착용을 하셔야 돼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가랭이끈도 있고요. 뭐 가랭이끈 안 하시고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그것도 잘못된 착용법입니다. 가랭이끈 해가지고 착용을 하셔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정품 같은 경우에는 수영장 같은 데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어, 상체, 성인 상체 정도까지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균형이 딱 잡혀져 있어요. 물살이 좀 있어도. 빠졌을 경우에 다른 분들한테 내가 구호 요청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고요. 정자세로 뭐 적어도 뭐 시간 뭐 한 스무 시간 정도는 이렇게 버텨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구호 요청이라든지 구호가 구조가 될 때까지 이렇게 버틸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이런 짝퉁들, 예, 짝퉁들은 지금 안에 보면은 부력재가 뭘로 돼 있냐면은 정상적이라면은 이제 보통 이제 발포 부력재, 엠비알이라고도 하고요. 엠비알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매트리스, 어, 착용감, 구명복 착용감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매트리스 소재에다가 피브이씨라는 이제 발포 부력재를 이제 합성해서 만듭니다. 보통 구명복 같은 경우. 좀 저가 라인 같은 경우는 그냥 피브이씨 발포 부력재, 말 그대로 어, 우리 스티로폼 계열인데, 어, 스티로폼 계열 중에서도 좀 압축을 해가지고, 어, 규격에 맞게끔 통과하는, 어, 성인이, 성인 남성 칠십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만약에 바닷물 속에 이렇게 뭐 빠졌을 경우에 몇 시간 이상 뛰어서 이렇게 버텨야 되는 그 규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구명복 같은 경우에는, 어, 안에를 지금 제가 뭐 칼로 다 찢어봤어요. 그냥. 어, 지금 뭐 안에, 안에, 아, 안쪽 부분을 지금 칼로 다 찢어가지고 뭐가 들었는지 제가 지금 확인을 했는데, 어, 말 그대로 그냥 스티로폴 들었습니다. 스티로폴. 스티로폴. 그러니까 착용감이, 어, 구명조끼가 아니고요. 우리 그냥, 어, 냉장고 시키면은 냉장고 보호하는 그 딱딱한 스티로폼 있죠. 그 스티로폴이 그냥, 어, 여기 들어있다 보시면 돼요. 스티로폴에다가, 스티로폼에다가 좀 부드러운 스티로폼. 예, 거기다가 일부러 눈에 안 띄게끔 천으로 한번 더 뗐어요. 보면은 안에. 예. 제가 요거 말고 지금, 어, 얘를 입고 한번 빠져봤는데, 예, 수영장에 가가지고 한번 빠져봤는데, 어, 가랭이끈까지 다 하고 이제 빠져봤는데 뜨긴 뜹니다. 예, 뜨긴 뜨는데 목까지 떠요. 제가 이제 몸무게가 한 성인 남성, 일반 성인 남성 정도고요. 어, 체격도 일반 뭐 성인 남성이고요. 어, 목까지 뜨고 앞뒤로 막 고개가 돌아갑니다. 그냥 만약에 바다에 빠졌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뭐 숨 못 쉬고 그냥 골로 가는 거고요. 어, 부력 시간은 모르겠어요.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피하시는 방법은 어떻게 했냐. 이 부력, 어, 이런 짝퉁 구명복을 알고 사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뭐 사람이 말하니 저한테는 권한이 없으니까. 근데 짝퉁 구명복을 일단 안 사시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너무 싸다, 가격이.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싸다. 그럼 당연히 뭐 짝퉁이죠. 그러면 너무 싼데, 가격이 너무 싸지 않아도 지금 보면은, 어, 뭐 한 삼십만 원대 같은 경우인데 십만 원대 이렇게 팔면 그건 뭐 백 퍼센트 다 짝퉁이고요. 어, 삼십만 원대인데 보면은 한 이십만 원 중반 정도 돼가지고 짝퉁이 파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제가, 어, 사이트에 너무 뒤져보니까요. 어떻게 피해야 되느냐. 국내에 일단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가게가 아니면 일단 피하시고요. 그럼 백 퍼센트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이제 싸게 하려고 직구를 많이 하세요. 또 보면은 직구를 하면은 얘가 중국에서 생산이 됐다고 해가지고 중국에서 물건이 오는 게 아닙니다. 직구를 대행하는 업체들, 직구로 판매하는 업체들도 연락사무소라든지 연락이 닿는, 네, 전화번호가 있고요. 사무실이 전부 다 일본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오고 가면서 일본 아니면 한국에 이렇게 있습니다. 얘같이 연락도 안 되고 그냥 뭐 운송기간 뭐 이 주, 사 주, 예, 뭐 이렇게 돼 있고 연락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곳은 그냥 일단 무조건 다 짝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뭐 구매 대행을 해준다든지 이런 업체들은 고객센터라든지 연락처가 다 있고요. 어, 직구로 하면 물론 뭐 시간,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지만, 어, 몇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현실은 맞습니다. 근데 그것도 잘 따져보셔야 되고요. 어, 세관에서 넘어올 때, 어, 세관에서 관세를 내는 제품이 있고요. 백오십 달러 기준이라고 하죠, 지금. 어, 그거 기준에 맞춰가지고 관세를 내고 뭐 구매 대행비를 내고 해서, 어, 국내 파는 제품이랑 가격 같은 거 차이를 잘 확인하시고, 일단 너무 싸면 무조건 짝퉁이고요. 좀 아시는 저같이 이렇게 좀 바다낚시 좀 했다 그런 분들은 얘 그냥, 얘를 그냥 뭐 보면은 옷 재질이라든지 자크라든지 그냥 바로 짝퉁인 걸 알아요. 지금 이 천이라든지 이런 배쪼가리가 아주 그냥 우리 그냥 쌀, 쌀 포대자루 입고 다니기 아주 쪽팔립니다. 그냥 이건 자세가 아니고요. 어, 만약에 이런 거 입고 지금 뭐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 사이에 끼면은 개쪽 파, 쉽게 말하면 개쪽이라고 하죠. 우리 개쪽 파는 겁니다. 그냥 얘를 입고 지금 저렴한 가격에 뭐 가성비로 뭐 자세를 내는 게 아니고 개쪽도 팔면서 빠지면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주의해서 사시고요. 되도록이면은 사는 거 안 사는 건 본인의 자유이지만 목숨을 걸고 사실 필요도 굳이 없고요. 굳이 입고 낚시하시는 분들 사이에 뭐 가신다 하더라도 개쪽만 파는 거고요. 음, 아무 효과 없어요. 어, 물놀이 하는 정도에도 효과가 없고요. 성인 남성이. 음, 차라리 그냥 지금 혹시나 사셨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있는 배쪼가리 다 그냥 부력재라고 넣은 거 다 떼, 떼버리시고 차라리 그냥 민물조끼로 사용하세요. 자크는 참 많아요, <laughs> 보면은. 예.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짝퉁 구명복, 예, 민물에서는 빈도가 좀 작지만 민물에서도 위험한 곳 가실 때는 반드시 착용을 하시고요. 어, 바다 낚시 아니면은 뭐 민물 바다 오가시는 분들 구명복 사실 때 짝퉁, 예, 알고 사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고요. 모르고 사시는 분들, 예, 주의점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예, 한마디 좀 했는데 좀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네요. 주의해서 구입하시고요. 예, 안전 출조하시고, 예, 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